<coughs> 저 이란은 대충 쳐도 될 것 같아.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.
얘 나팔이었나? 나팔이네.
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
밀자 그러면.
과연 닿을 수 있을까?
뭐야, 안 밀렸네?
저를 믿어주세요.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. 방심하면 후회할걸요.
이러면 얘 안 내려올 거. 아, 어차피 제 3세를 먼저 쓰니까 상관없을라나?
끊어진 지금 이어졌어요.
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.
이걸 먼저 쓰긴 해.
그것이 나의
24,000? 한 방에 안 죽을지도 모르겠는데?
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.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.
저 호의도 있어가지고. 6,000 들어가는 거 보면 죽겠다, 한 방에.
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! 달아나려 발버둥 칠수록 절망이 목맬 뿐이에요.
오거라. 때가 됐다.
숨을 늦지 않아요. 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?
꼭 싸워야 한다면
자,
살고 싶다면 복종하라.
물러서세요.
오우, 야!
극복해야죠.
세다, 세!
함께해요. 제가 왔습니다.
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 무릎 꿇려주마.
절 움직이게 한 죄는 큽니다. 방심하면 후회할걸요. 힘을 나눠드릴게요. 저를 믿어주세요. 절망의 틈에서도 희망은 피어나는 법이죠.
오거라. 숨을 끊어주마. 죽음을 두려워 마라. 미래를, 승리를 쟁취하라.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제가 있어요. 격조 높은 전투를 보여드리죠. 시간이 없으니 그만 승부를 내죠. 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.
자, 이란은 체력화가 선턴을 잡으면은 진로가 내려오고.
승리의 포즈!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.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대전 운이 나빴네.
용증?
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. 고통은 순간이고 아름다움은 불멸하죠.
훌중이나 먹어라.
절망을 받아들여라. 그 어떤 운명도 이 검을 피할 순 없다.
누가 썰리나? 야타가 썰렸네요.
기본 병기 시스템 접수. 가자, 시크프리.
얕본 대가는 치러야지.
2000 찍?
설마 겁먹었어? 저를 보러 오셨나요?
아,
공포에 물들 시간이다. 한계를 시험하지.
굳이 주소 안 올려도 내가 찾아서 볼 거긴 해. 우와, 죽을 뻔했다.
업그레이드 완료!
히히야 올라오기는 하지 않아?
마침 잘 됐어.
히히야 이번 주잖아.
새 옷을 테스트하고 싶었거든.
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인가? <coughs> 어우, 질로 죽은 건 좀 아쉽긴 한데.
이것이 내가 가야 할
벨로나 해보자. 저 일하는 저 밤릴리만 좀 밀면 될 것 같은데.
파멸과 공포로 물들여.
이거 레테 밀리지 않을까?
난 무너지지 않는다.
그렇지, 레테 밀리면 얘로 다시 내리고.
계획에 방해되는 건 진심을 다하지. 고통을 선사해주마.
아, 방법?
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.
뚫은 것 같은데. 아, 방법이라.
혼자서도 충분하다. 꼴도 보기 싫다. 머리 아픈 건 질색이다.
더는 보고 싶지 않아요.
상처는 아닌 것 같은데?
성스러운 빛이
그냥 데미지가 센 건가?
모두를 구원하게.
많이 아프네. 어우,
때려도
어우, 어우.
귀찮게 구는군. 뻔하고 멍청한 공격은 나에게 통하지 않는다.
후회하게 될 거다.
치명타 뚫어라! 아, 나이스! 니 혼자 뭐 할 건데?
헛!
주제를 모르는
힘껏 저항해봐라.
무릎 꿇려주마. 혼자서도 충분하다. 너희를 상대하는
죽나?
내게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.
아, 나이스. 이제 여기가 밤릴리를 어떻게든 밀어야 한다.
절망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.
아니, 저항을 해버렸네?
과연 닿을 수 있을까? 제가 살아남은 것은
밤릴리가 누굴 찌를라나?
이 세상을 위해서였군요. 내 손을 더럽힌다는 걸 영광으로 알거라.
사체를 죽을 것 같은데 사첼? 나 16,000이야 체력. 뭐야, 생각보다 안 센데?
맹세의 무기를 깨닫게 해드리죠.
괜히 걱정했네?
승부다.
짜잔! 차! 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 끝까지 간다! 패배를 안겨주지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
근데 이라는 왠지 진 것 같다? 이거 내가 케어가 안 되네?
잔재주는 통하지 않아요. 이번엔 내 차례.
<gasps> 평타 데미지 왜 저래?
나설 때가 됐나요? 일각에 끝내드리죠.
카일라, 받아낼 수 있겠어? 어? 빛이여, 날개 힘을.
당신의 수는 모두 읽었어요. 보여줄 건 다 보여줬죠?
가을 낙엽이 되어 흩날려라.
아, 이건 안 된다. 아마 이거 맞으면 죽을걸?
제 의지는 전혀
아, 이거 케어가 안 돼서. 오케이.
녹아버려라.
환타네가 먼저 때리네?
악몽 속에
괜찮아, 괜찮아.
좋아, 달려볼까?
야, 얘 초상 아니었지?
불가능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힘을 주지.
아직까지 맞을만해.
어우!
잃는다는 건
조금 아프긴 했어.
헛된 꿈을 꾼 자들은
상차할렌이네? 한방컷 나나?
말로도 비참한 법이지.
우와, 존나 아깝다. 진짜 세다.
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자비로운 엘코스시여.
26,000?
우리 굽어 살피소서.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
아니, 반각이 여기서 걸리는 게 맞아?
가까이 오면 후회할걸?
용기를 가져야 해. 혓! 하! 자고로 폭풍은 때려 죽여야지.
이거 맞아?
패배자는 얌전히 사라져. 지금이야.
너 정도면 이 정도 힘으로 충분하겠지.
아니!
기운이 반드시 올 거야.
아, 반각이 무슨.
지켜봐. 미래를 위해 완벽한 일격을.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지옥의 문을 열어주마.
계획에 방해되는 건 곧 끝내주마. 고통을 선사해주마.
아, 1승 이무라고?
얘기 좀
아, 진짜 어이없다.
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 な。
니가 무적 뺏어가면 뭐 할 건데?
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 な いぞ。
어? 이건 좀 예상 밖인데?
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?
<gasps> 이걸 어쩐담? 추가 데미지 어차피 안 들어가 지금 상태는.
이때!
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 슬슬 시작해볼까? 후회하게 될.
이것만 잡으면
なかなかやるな。
Good.
어디 한번 달려볼까? 전군 전진하라!
260. 아니, 속도 260 주면 딜이 나와요?
절 움직이게 한 죄는 큰 생각보다 강하네요.
의외네?
힘 조절은 필요 없죠?
아, 베니마루. 나는 그거 베니마루가 쓰고 있어. 안돼. 나는 그 베니마루 돌을 베니마루가 쓰고 있다고. 얘가 쓰고 있어, 얘가.